대망의 오 세트 월즈 우승을 가리는 젠지와 티원, 티원과 젠지의 마지막 세트입니다.
이번 시즌부터 새롭게 적용된 에이스 매치는 오과까지 갔을 경우 양팀 에이스들이 일기토를 하는 룰로 변경되었죠.
네, 에이스들이 그럼 밴 픽을 만나보도록 하죠. 어, 일단 칠백오십육 번째 챔피언인 씨브이넥스를 밴하는 초비 선수입니다.
아무래도 씨맥의 궁극기 피드백 스킬이 초비 선수에게는 데뷔 초에 피티에스디를 유발할 수 있겠다 싶어서 밴한 것 같고요.
그렇다면 두 번째 밴 카드인 에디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라인 클리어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라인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초비 선수 입장에서는 화가 나는 챔프이기 때문에 밴한 것 같죠?
그리고 페이커의 두 번째 밴은 울프입니다.
Shockwave 발사 전용 챔피언이긴 하지만 그래도 피지컬은 어떻게 보면 사이온 다음으로 최상위급이거든요. 아마 그 부분을 염두한 밴이 아닌가 싶네요.
그렇군요. 초비 선수의 마지막 밴 카드는 비디디입니다.
과거 비디디라는 전설에게 크게 혼났거든요. 그 후 비디디가 챔피언으로 출시된 이후 초비 선수의 카운터 픽은 항상 비디디 챔피언이었죠. 그런데 이 비디디를 페이커가 한다? 재앙인 셈이죠.
자, 과연 두 선수는 어떤 픽을 준비해왔는지 지켜보시죠. 일단은 초비 선수는 아지르를 준비했나 보군요.
그러니까 필요에 따라 과감한 이니시가 또 가능한 챔피언이니까 그런 특징을 좀 살리고자 밴 픽을 진행한 것 같고요.
오이!
그리고 전설로만 전해지는
나오나요?
왠지 싸했거든요.
전설의 이천십삼 고전파를 꺼내드는 페이커! 드디어 두 선수의 밴 픽이 모두 끝났습니다. 페이커가 오촌 당숙 조카 며느리의 셋째 동생의 취업을 위한 사십팔 번째 월즈 우승을 이룰 것이냐, 아니면 초비가 드디어 첫 월즈 우승으로 성불할 수 있을 것이냐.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